자, 만져달라 해봐라. 안 돼요! 사장님 그만해주세요! 제발! 뿌뿌 쿠쿠 하세요. 쿠쿠. 여긴 누, 아하. 조금 추운걸? 밥 근데 어디서 먹어요? 밥 먹을 데 있어요? 여기 근처에? 근데 이런 날에 해먹을 타서 뭐합니까? 인정? 추워 뒤지겠는데. 하지만 한번 막 타봐야지. 해먹은 타면은 기분 좋으니까. 그네가 힘들어 보인다니 그런 그런 개소리를. 야, 오늘 왜 이렇게 추워? 나오니까 춥네. 야, 오늘 캠방이나 때릴걸. 자, 가자. 스테이크 하우스로. 내가 솥뚜껑으로 맨날 구워 먹는 스테이크가 아닌 어, 육개장? 스테이크 저기 안 되면 육개장 먹으러 가자. 어, 이 층 상가 임대? 일단 막국수보다 육개장. 음, 맛이요. 맛있어요. 배부르면 사람도 아니야.
육개장 한 숟가락값 붙은다. 야무지게 먹어줘.
방금 진짜 야무지게 먹고 있네. 국물도 안 당기고 다 먹으면 만 개라고요? 현금 주어. Fuck you! 나 더 먹을 거야. 나 배 하나도 안 불러.
사장님을 위해 잔반 미리 모으는 모습 아름답습니다.
좋은 하루 되세요. 카메라 허락을 받을 때는 우선 얼굴이 최대한 안 보이게 이렇게 해서 어, 이렇게 얼굴 가리고 가야 돼요? 내가 누군지 모르게. 오빠, 방송해도 될까요? 예행 연습. 오빠, 저 여기서 방송해도 될까요? 오케이, 오케이. 그 사장님, 저 네. 그 구석탱이에서 방송 한번 하고 밥 먹, 아, 그 가도 될까요?
구운토마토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이리 오너라 월드스타 납셨다.
네네네. 아, 감사합니다. 내가 와서 사진 찍었던 애가 얘임.
누나를 사장이 못 알아보네. 방송 더 열심히 하자.
하지 말라는 뜻이야? 귀찮게 하지 말고 가라고 저기 있는 거야? 애기 고양이 보러 갈까? 애기 고양이 저기 막 뛰어다니는데? 언니 왔어요. 어? 안녕하세요. 머리가 크면은 고양이들 사이에서는 왕 얼짱이라던데 얘는 킹왕짱 얼짱인가 보다. 음, 한번 먹어볼까? 응.
딱 기다려 그대로 키읔.
음. 더러워, 더러워.
애기냥이 왔다. 엄청 귀엽다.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? 커피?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? 자, 만져달라 해봐라. 아픈데?
고양아 다슬이 놀아준다고 고생이 많다.
근데 저 새끼 왜 나 여기 긁고 가냐? 아, 이렇게. 어? 뭐야? <laughs> 뭐야? 그만하면 안 돼요? 여기 오니까 고양이가 너무 좋아졌어요. 여, 여기요. 저기요. 야야야야, 빡쳐서 여기 보지도 않아. 줄까? 말까? 말까? 줘? 아이 싫어. 진짜 준다. 진짜야. 알았어. 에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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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예뻐. 오늘 사진도 찍어야 되는데? 님들 여기 사진 찍는 거 있어요. 님들도 찍을 거야? 인쇄하게. 뭐야? 뭐야? 왜 안 나오는데? 아, 밖에 개쌉 그지 같은 이걸로 뭐하냐? 주인장 나오라 그래. 이거 아니면 미니 바이킹 아니면은 범퍼카. 나 빅바이킹은 진짜 못 타. 야야, 저 커플 따라 타자 어떤데? 아니면 돈 준다 그럴 테니까 범퍼카 타자까? 어? 내가 돈 내준다고? 이, 이거라도 탈까? 어? 어, 사장님 혹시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거 탈 수 있을까요?
예.
전 노란색 탈래요. 재밌겠다. 민망해도.
사장님 두 배속으로 부탁드려요.
저 혼자 타요, 사장님? 네. 우와. <laughs> 아저씨도, 아! 아우, 뼈 아파. 아저씨 언제까지 비싸는 하시는 거예요? 아, 오래 태워달라고 했는데 진짜 이렇게 오래 태워주시다니. 진짜 나 혼자밖에 없어. 와, 메롱시티다. 스폰지밥 메롱시티다. 으아, 으, 으, 왜 아까보다 더 높아지는 것 같지? 아저씨 이제 그만해주세요. 궁뎅이가 너무 시려워요. 북중해! 저 큰 바이킹이요.
뭐, 뭐, 바이킹이요?
네. 아, 나 근데 진짜 무서운데.
지금 타는 사람 있을 때 바로 올라가셔야 돼요.
아, 바이킹 타시는구나. 어, 맨디를 어떻게 타시려고 그래요? 저 맨 앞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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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야, 나 진짜 다 가운데도 못하다.
아!
손머리 위로.
아! 아! 뭐가 그렇게 재밌으세요? 어, 뭐가 재밌다는 거예요? 아, 하나도 안 웃겨. 아, 이거 산다고 오만다.
에서 다슬이를 선물했습니다.
오늘 왜, 안 돼요! 안 돼요, 아저씨! 안 돼요! 아, 제, 어, 아저씨! 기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요! 아저씨, 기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요! 안 돼요! 사장님, 그만해주세요! 제발! 만세고 뭐고 지금 만세를 못하겠다. 알았어요, 선생님! 그만하세요! 아, 왜 이렇게 오래 태워주시는 거예요? 아, 너무 오래. 아, 나 이제 말할 힘도 없어.
우리 살아있어.
나는 죽을 것 같아. 아, 감사합니다.
왜 넋이 나갔어 크크크크.
다시는 바이킹은 타지 않는다. 아, 나 진짜 무서운데 그 와중에 누가 억텐이라고. 그 와중에 너무 억울한 거야. 아, 나 진짜로 개 무서웠어, 진짜로. 여러분, 저 오늘 방송은 좀 일찍 하겠습니다. 지금 병원 가야 되거든요.